그리고 뽀로로도 잘 보여요.
응, 아,
그리고 뽀로로 아이스크림도 잘 보이네. 딱 없는 거.
알았어. 응, 응,
안 이상한 아이스크림.
응,
어, 오레오, 오레오, 어, 아이스크림 먹고, 뽀로로 오레오 아이스크림 먹어.
응, 응. 오레오 아이스크림. 응, 응. 엄마 머리도 이쁘게 해줬지, 강재환이가?
알았지? 그런데 우리 어, 미래 친구들아, 약속 하나 있어.
알았지? 응,
우리 마음에 안 하죠. 그냥 미안해. 미래 친구들, 어, 미래 친구들, 어, 마을로 가죠.
응, 응, 응?
마을로 가죠. 미래 친구들.
마을로 가죠? 어, 마을로 가죠?
지금 우주에 살고 있겠지?
아, 우주에 살고 있는 미래 친구들한테 얘기한 거야?
그리고,
응, 응,
어, 우주선 타고 다시 지구로 돌아와.
응. 응, 알았어. 미래의 친구들 다음에 우리 또 봐. 미래에 또 보자. 꼭 보자. 안녕. 나는 강지환이야. 얘기해.
난 간다, 안녕, 안녕.
안녕.
나 다 컸어.
어, 알았어. 다 컸어?
나 애긴데.
어. 아, 너 애기야? 애기 아니지?
나 애기 아니야.
어, 그 몇 살이야?
다섯 살인데 더 커서 이구짜리 됐어.
어, 어. 하, 최고, 최고, 최고. 알았어.
지금 너희들 가.
아, 알았어. 끌게.